X세제곱 플러스 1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1번, 2번을 구하는 건데 먼저 x세제곱 플러스 1은 0인 거잖아. 여기서 한 허근이 오메가인 거니까 x 대신에 오메가를 대입해도 식이 성립해야겠지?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1은 0인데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1은 인수분해가 돼. 우리 어떻게 했지? 오메가 플러스 1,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곱해서 0이 되려면 이 식이 0이거나 또는 이 식이 0이 돼야 되는데 이 식이 만약에 0이 된다 그러면 오메가는 마이너스 1이 된단 말이야. 근데 마이너스 1은 실근이기 때문에 허근 오메가는 아닌 거지. 그러면 정리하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되겠지. 그럼 여기서 한 허근이 오메가라고 하면 또 다른 허근은 오메가 바가 되겠지. 켤레복소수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 오메가랑 오메가 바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랑 같기 때문에 여기서 이 식을 보면 마이너스 a가 1이고 b는 마이너스 1인 거지. 그럼 마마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오메가랑 오메가의 곱은 a분의 c가 돼서 a는 1이고 c는 1이 돼서 1이 나오겠지. 그러면 우리 여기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의 합은 1이 되는 거고 곱은 1이래. 그러면 이 두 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여기서 아까 곱이 뭐였어? 1이었고 합도 1이 나왔지. 따라서 1번 답은 1이 되겠네. 자, 2번 같은 경우는 한번 통분을 해볼게. 통분을 하면 1 마이너스 오메가 1 마이너스 켤레복소수 오메가지. 그러면 1 마이너스 오메가 바, 그 다음에 여기는 1 마이너스 오메가가 필요할 거고 전개해주면 1 마이너스 그 다음 식은 둘이 더해야겠지. 오메가랑 오메가 바. 곱하면 마마니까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바가 되는 거고 여기서 1 더하기 1은 2가 나오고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합은 1, 곱도 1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해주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 1분의 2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은 뭐가 돼? 1분의 1이 돼서 여기 문제도 1이 답이 되겠지.